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우리 지금 공부할 내용은요, 등비수열의 합에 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가 앞에서 등차수열의 합에 관해서 공부를 하면서 그 공식을 증명하는 과정 꼭 기억하라고 했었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등비수열 합 구하는 공식 당연히 알아야죠. 근데 증명하는 과정도 한 번 정도, 아니 한 번도 안 돼. 두 번, 세 번 정도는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SN 똑같아요, 기호. 합기호 SN이라고 나타낼 거고요. 등비수열입니다. 자, 그럼 식을 한번 세워볼까? 첫 번째 항이 있었어. A1. 그 다음에 플러스 두 번째 항이 있는데 그 두 번째 항을 A1R이라고 나타낼게요. A2보다. 자, 그럼 세 번째 항은 A1R의 제곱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럼 플러스 점점점 계속 계속 진행이 될 거고 n번째를 A1R의 n-1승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럼 그 전 단계는 누가 될까? A1R의 n-2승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잘 봐야 돼. 이게 납득이 안 될 수도 있어. 잘 보세요. 자, 요런 식이 SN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갈 거냐면 여기에다가 공비를 한번 곱해보는 거야. RSN이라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 A1R이 되겠죠. 근데 얘를 어디에 쓸 거냐면 한 칸 밀어서 쓸 거야. A1R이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녀석을 한 칸 또 밀어서 A1R의 제곱이라고 쓰는 거죠. 그럼 여기에 있는 녀석도 밀려서 들어가겠죠. 맞아요? 자, 그럼 여기 전 단계에서 또 밀려서 와서 A1R의 n-2승이 될 거고 얘가 밀려서 가니까 A1R의 n-1승이 될 거라고. 스탑. 끝 아니죠? 얘도 한번 곱해야죠. 모든 애들을 곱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A1R의 n승이라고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잘 봐요. 이 항의 개수는 똑같을 거란 말이야, 당연히. 당연히 똑같겠죠. n개를 그대 다 r을 곱해버렸으니까. 밀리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돼요? 같게 되는 거 맞아요? 같게 돼요. 그러니까 얘네 두 개를 뭐 하고 싶은 거야? 빼버리고 싶은 거지. 자, 그럼 얘를 빼버릴까? 위에서 아래 거를 빼버릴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1-r의 SN이라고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자, 그럼 잘 봐. A1은 빠질 게 없으니까 A1이 될 거고 지워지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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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워지겠죠. 지워지겠죠. 근데 누구 한 명이 살아남아? 맨 마지막 거 하나가 살아남네? 그럼 맨 마지막 거를 다시 쓰니까 마이너스 A1R의 N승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얘까지 빨리 갈게요. A1으로 묶으니까 1-R의 N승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 자, 그럼 잘 봐. 1-R 곱하기 SN은 A1 1-R의 N승이 될 거고 그래서 1-R, 내가 SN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1-R로 나눠주면 1-R분의 A1 1-R의 N승이라는 식을 만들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뭐 한 번만 더 해볼 거냐면 내가 지금 위에서 아래 거 뺐죠? 아래에서 위에 거를 뺐을 때의 식은 결국은 부호가 다 다른 거고요. 어떤 식을 만들 수 있냐면 이런 식을 만들 수 있어. R-1분의 A1 R의 n승 마이너스 1이라는 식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두 개 똑같은 식이죠. 어떻게 똑같아요? 얘 마이너스로 묶고요. 얘 마이너스로 묶으면 얘 만들 수 있잖아요. 그치? 아니면 아래에서 위에 거 빼주세요. 그럼 얘 나올 겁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은 사실상 두 개가 똑같은 건데 둘 다 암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좀 관점에 따라서 얘가 편하고 얘가 편할 때가 있거든요. 어떨 때냐면 R이 1보다 큰 값이 나왔어요. 그럴 때는 얘가 편해요. R이 1보다 크면은. 그렇겠지. 편할 것 같잖아. 왜냐면 3 빼기 1이니까. 근데 R이 3이라고 생각해봐. 1 빼기 3. 왠지 좀 불편한 거 맞아요? 왠지 좀 불편하죠. 그래서 이 식은 R이 1보다 클 때 사용하시면 좋을 거고요. 요 식은 R이 1보다 작을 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써도 돼요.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주의해야 될 점. 뭐냐면 1-R이지. R-1이죠. 자, 근데 우리가 내가 여기서 1-R로 나눴단 말이야. 나누기 할 때는 항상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누구로는 못 나눠요? 0으로는 못 나누죠. 근데 내가 1-R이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어요? 보장이 없습니다. 자, 이 식은 언제만 쓰는 거냐면 공비가 1이 아닐 때만 사용해 주셔야 되는 식이에요. 선생님, 공비가 1이면요. A1이 똑같이 반복이 되는 구조 아닙니까? 제가 멍청이도 아니고 그걸 왜 쓰겠어요? 쓴다니까? 씁니다. 자, 여러분들 기역, 니은, 디귿 문제 같은 걸 잘 풀기 위해서 힘들어하잖아, 항상. 이런 전제 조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R이 1일 때는 어떻게 하는데요? 야, 이건 너무 쉽지. 얘 n개라고 놔둘게요. R이 1이야. AN입니다. 그럼 얘 다 합은 A1이 몇 번 더해지는 거니까 n번 더해지는 거니까 A1 곱하기 n이 되겠죠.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너무 당연한데 얘가 그냥 문자로 나와 있어서 헷갈리게 냈을 때는 여러분들이 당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구조가 나오겠죠? 자, 등비수열을 이루는 합 AN, 등비수열을 이루는 AN이 있었다. 그 AN의 수열의 합 SN은요. 얘다 라고 써 있어요. 맞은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지. 왜? 언제나 안 되니까. R이 1일 때는 못 쓰는 거니까. 진짜 별거 아닌데 틀릴 것 같지 않아? 기억, 등비수열 AN의 합 SN은 R-1분의 A1 R의 N승 마이너스 1이다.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겠죠. 틀린 건데요.
R이 1이 아닐 때만 쓸 수 있는 겁니다. 꼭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반대쪽 것도 있잖아요. 아예 마이너스로 묶으면 반대쪽 거 나와요. 얘네 두 개는 똑같은 거라 상관이 없다고. 하지만 R이 1이 아닐 때만 쓰는 방법이라고요. R이 1이 아닐 때만. 그래서 얘는 틀린 겁니다. 얘가 맞기 위해서는 이게 있어야 되겠죠? 공비가 1이 아닌 요런 말이 앞에 있었어. 공비가 1이 아닌 등비수열 AN이 있었다. 그때 SN은 R-1분의 A1R의 n승-1이야. 얘는 맞은 거야. 근데 이 말이 없다라면, 공비가 1이 아니라는 말이 없다라면 이 기억은 틀린 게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로 넘어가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문제 보니까 S2분의 S4는 9라고 나와 있고요. A2분의 A4의 값을 구하래요. 자, 일단 구하라는 것만 한번 볼게요. A2분의 A4죠. 이거 뭐 A1R, A1R 세제곱으로 가셔도 되는데 이거 그냥 빨리 보셔야죠. 두 칸 차이 나는 거 맞아요? 두 칸 차이 나는 비율이니까 얘는 R제곱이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사실. 자, 그럼 우리는 결국 뭐 찾는 거야? R제곱 찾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제 문제 풀 거예요. S2분의 S4는 9라는 식이 나와 있네요. 바로 공식에 대입을 하자고. 자, R-1분의 첫 번째 항 모르니까 A1 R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분의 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R-1분의 A1 R의 4승 마이너스 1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요 녀석 계산하니까 R-R A1 A1 지워질 거고요. 요거 약분되는 거 안 보이면 큰일 났네요. 약분되겠죠. 누가 돼요? R제곱 플러스 1이 되겠네요. 따라왔어요? 자, 그럼 R제곱 플러스 1은 얼마가 되는 거야? R제곱 플러스 1은 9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R제곱은 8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뭡니까? R제곱이니까 얘의 결과는 얼마? 8이 나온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아까요 SN에 관한 식 지금 선생님 아무 의심 없이 썼잖아요. 의심해보라면서요. 공비가 얼마일 때 못 쓰니까 1일 때는 못 쓴다면서. 자, 한번 해볼게요. 잘 봐. 공비가 1이라면 이건 그냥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공비가 1이라면 S2는요 2A1이 되겠죠. 값이 안 변하는 거니까. S4는 뭐가 될까요? 4A1이 될 거라고. 공비가 1일 때를 한번 보여주는 거야. 그럼 얘 약분하면 얼마가 돼? 2가 되겠죠. 얼마라는데? 9라는데. 공비가 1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될 수 없는 경우죠. 그러니까 아, 공비 1은 안 되니까 이 식을 그냥 사용해도 상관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쓰세요. 그냥 써도 돼요. 근데 주의해야 될 점들은 기역, 니은, 디귿 문제라든지 가, 나 조건이 달려있는 문제라든지 이럴 때는 한 번 정도는 의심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한 번 정도는. 그냥 이런 일반적인 문제에서는 생각 안 하고 풀어도 정답 다 나와요. 생각해볼 거면 S2는 그냥 A 더하기 A, S4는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 공비 1일 때. 안 되네? 쿨하게 요 식으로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얼마? 8이 정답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